남몰래 우는 사연 제9화 제목 말할 수 없는 사랑과 희생. 누가 어려운 일을 스스로 하겠는가? 자신이 벗어날 수 있다면 누가 어려운 일을 스스로 하겠는가? 형제가 많은 집안의 살림꾼은 집안을 위해 스스로 어려운 길을 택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이며 그것이 가족을 위한 희생이며 가족을 사랑하는 일이라 위안과 사랑이라 생각하고 스스로 그 길을 갈 수밖에 없다. 그의 길을 따라가 봅니다. 1장. 부엌의 그림자. 내 이름은 용숙이. 1970년 충청북도 진천의 외딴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6남매 중 셋째, 오빠 둘과 남동생 셋 사이에서 자랐죠. 우리 집은 늘 배고팠습니다. 벽엔 찬바람이 스며들었고 아버지는 새참도 없이 논밭을 돌았고 어머니는 겨울에도 맨손으로 고추를 다듬으며 찬물을 길었죠. 나는 엄마의 치맛자락에 매달려 자라며 눈치와 침묵을 먼저 배웠습니다. 2장. 학교보다 먼저 배운 삶. 초등학교를 졸업하던 해 나는 책가방 대신 냄비를 들었습니다. 13살 친구들이 중학교에 갈 무렵 나는 서울로 식모살이를 떠났죠. 강남 어느 집에서 아기야, 얘야로 불리며 밥을 짓고 설거지하고 아이를 돌보며 살았습니다. 그 집에서 나는 이름이 없었습니다. 존재가 투명해진 삶이었죠. 3장. 식모라는 이름표. 매일 새벽 5시에 일어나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설거지, 빨래, 청소, 육아 반복되는 일상 속에 단 하루에 쉬는 날도 없었습니다. 작은 실수에도 야단 맞고 밥이 눌면 촌것이 밥도 못하냐는 말을 들었습니다. 화상을 입어도 쉬지 못했죠. 하지만 가장 괴로웠던 건 내 이름을 잃은 삶이었습니다. 4장. 엄마의 편지. 서울살이 2년째 되던 겨울, 고향에서 엄마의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용수가, 너 덕에 집에 살림이 들어오고 아버지도 웃는다. 고맙다, 내 딸아. 엄마는 너 몹시 보고 싶구나. 나는 부엌 구석에 앉아 조용히 울었습니다. 단 한 사람, 나를 알아주는 엄마가 있다는 것. 그 사실이 나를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5장. 사모님의 외출복. 어느 날 사모님이 입지 않는다는 외출복을 주셨습니다. 화려한 자주색 원피스. 하지만 나는 그 옷을 입고 나갈 곳이 없었습니다. 그 옷을 조심스레 개어 서랍 깊숙이 넣고 나는 다시 앞치마를 입고 부엌으로 돌아갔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곳은 외출이 허락되지 않는 세계였으니까요. 6장. 나는 집이 없었다. 6집을 전전하며 식모살이를 했습니다. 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없었고 월급은 모두 고향으로 보냈습니다. 나는 단 한 번도 내 이름으로 된 방에서 잠든 적이 없었습니다. 내 자리는 이 세상 어디에도 없는 것 같았습니다. 7장. 사랑은 사치였다. 어느 날 배달 기사로 오던 청년이 내 이름을 물었습니다.
그는 간식을 건네며 웃었고 그 작은 친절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말했죠. 용숙 씨, 다음엔 더 나은 삶을 살아야죠. 나는 그 말을 듣고 뒤돌아섰습니다. 사랑하기엔 감당해야 할 짐이 너무 컸습니다. 사랑은 부엌에 두고 나왔습니다. 8장. 남겨진 소. 세월이 흐르며 허리는 굽고 손가락은 뒤틀렸습니다. 세상은 많이 바뀌었지만 나의 삶은 그대로였습니다. 이제는 가사도우미, 도우미 아주머니라 불리지만 나는 여전히 부엌의 그림자처럼 살아갑니다. 이름 없이 살아온 여자, 그게 나였습니다. 9장. 엄마를 다시 품에 안았을 때, 엄마가 돌아가셨을 때 나는 고향으로 내려갔습니다. 오래된 흙집, 조용히 누워 계신 엄마. 나는 엄마를 끌어안고 속삭였습니다. 엄마, 나 그래도 잘 살았지요? 아무 대답은 없었지만 그날 밤 나는 한참을 울었습니다. 누군가의 이름 없이 살았지만 엄마 앞에서는 나는 딸 용숙이었습니다. 10장. 내 이름을 불러준 당신에게. 지금 나는 작은 요양병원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허리는 여전히 아프고 세월은 얼굴에 깊이 새겨졌지만 가끔 환자 어르신이 내 이름을 불러줄 때마다 숨이 멎는 듯한 감정을 느낍니다. 용숙 씨, 고마워요. 그 말 한마디에 나는 다시 하루를 살아냅니다.
부엌의 그림자처럼 살았지만 그 안에도 분명 따뜻한 온기가 있었습니다. 그 온기가 내 이름 용숙이를 지켜주었습니다. 그는 가족이 어려울 때 희생하였고 그의 생은 가장 숭고한 것이다.